반장님, 이 시커먼 이거 억수로 오래돼 비네요.
예, 이거는 우리 토기가 아닙니다. 그 중국의 그 한나라 때
아, 예.
그러니까 약 한 2000년 전에 그 삼족 향로입니다.
우와,
향로.
우와,
예, 여기에 보면은 이 연꽃 모양이 이래 있고, 이 연꽃이 이 삼면에 있어요. 연꽃이 이래 삼면에 있고, 여기에 연꽃이 삼면에 있고, 여기에 보면은 여기 그 밧줄 모양으로 이래 해놨는데, 예, 이 안타깝게도 이 밑에가 이래 조금 깨졌어요.
예, 예. 테두리가 있네요. 예. 2000년의 세월이,
깨졌는데, 그래도 세월이 2000년 아닙니까?
예.
<laughs> 예.
엄청나네.
오늘 또 이 향로는 그 저향의 숨결을 간직하고 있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